뭐 이거 크라운, 이거 인레이, 이거 임플란트, 이거 뽑아, 이거 살려. 많은 병원은 가지 마세요 라고 돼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오해의 소지가 많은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환자가 질문을 했는데 지금 바쁘니까 다음번에 해드릴게요 이러고 갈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이런 병원은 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병원은 가시는 게 좋다. 예, 안녕하세요. 칠 년째 스마일라인과 어, 얼굴 프로필 재건을 전문으로 치료하고 있는 통합치의학 전문의 임종우라고 합니다.
네. 원장님, 저희 집 근처만 해도 한 건물에 치과가 막 세네 개씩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 중에 어떤 곳을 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병원을 선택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이게 병원도 모든 일이 그렇지만 결국에는 본질이 중요하고, 어, 치과의 본질은 환자를 이제 치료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치료를 할 때 그 의사의 실력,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치료를 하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본질적으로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차적으로 따라오는 게 어떤 장비, 어떤 시설, 어떤 인테리어를 갖추었느냐 그런 건데, 이런 것들이 후자 같은 경우에는 환자들이 한눈에 파악하기가 되게 쉬-, 쉬운데, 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파악할 수 있는 길이 없거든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의료의 비대칭성 때문에 이거를 조금 간접적으로 어떻게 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 역으로 환자분들한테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 철학을 가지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되게 좀 부단히 노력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이런 병원은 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병원은 가시는 게 좋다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런 치과는 가지 마세요 하는 게 있을까요?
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치료 진단과 치료 계획 수립을 치과 의사가 하지 않는 치과입니다.
오, 그런 치과가 어떤 치과인가요?
일단은 되게 뭐 바쁘게 돌아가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일단은 환자가 오면은 뭐 이거 크라운, 이거 인레이, 이거 임플란트, 이거 뽑아, 이거 살려 이렇게 하면서 일 분 만에 읊고 나서 바로 나가고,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상담실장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어, 심한 경우에는 뭐 일단은 치료 계획을 의사는 이제 러프하게 잡아가 놓고 거기에 대한 이제 디테일하고 세세한 것들을 오히려 상담실 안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이제 부-, 부적합하고 굉장히 드문 경우겠지만 어쨌든 그런 사례가 있다는 걸 실제로 들었어요. 두 번째는 치과 의사가 직접 설명을 해주지 않는 병원.
어, 직접 설명을 해주지 않는다는 병원, 어떤 의미죠?
이게 치료를 받다 보면은 굉장히 궁금한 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설명을 하기 이제 귀찮거나 아니면 시간이 없거나 그러면은 의사가 설명을 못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든 어쨌든 간에 그 설명은 환자의 궁금증이고 환자의 몸이랑 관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그 치료를 담당을 한 의사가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스케일링을 했는데 어, 스케일링이 뭐가 좋냐, 뭐 스케일링을 얼마나 자주 받아야 되냐, 이런 것들은 스케일링을 이제 집행을 하는 치위생사분한테 여쭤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어, 스케일링을 받고 났는데 내가 이제 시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정상이냐, 아니면은 스케일링을 받고 났는데 잇몸이 내려간 것 같다, 이런 것들에 대한 질문은 웬만하면은 치과 의사가 다 듣고 여기에 대해서 환자가 납득할 수 있게까지 설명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치과는 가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좀 말씀해 주실 부분도 있을까요?
아무래도 병원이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위생 청결이겠죠. 어, 어떻게든 환자들끼리 아니면 환자와 직원들끼리 교차 감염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위생 상태가 불량한 치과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단적으로 위생 상태가 이제 깨끗하다, 깨끗하지 않다라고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본진료를 들어갔는데도 글러브를 끼고 있지 않은 경우, 이제 라텍스 글러브를 꼭 끼고 나서 본진료를 들어가야지만 어, 이게 교차 감염, 감염을 할 수가 있겠죠. 또 이제 자기가 이제 보통 유닛 체어에 이런 데 이제 앉게 되시잖아요. 그러면 유닛 체어를 둘러보시면 꽤나 많은 것들이 보일 겁니다. 이제 물을 뱉는 곳이 얼마나 깨끗하게 이제 청결을 유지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변에 치과 기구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보통은 이제 handpiece라고 해가지고 이제 드릴을 끼는 그런 기구가 있습니다. 그 기구의 상태는 어떤지, 깨끗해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지, 약간의 기름기가 묻어 있는 것 같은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정비를 하고 이거를 멸균 소독을 다 돌렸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끼는 실질적인 드릴, 드릴이 보통 이제 어, 드릴을 꽂아 놓는 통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꽂아져 있습니다. 그 드릴을 봤을 때 드릴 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깨끗하고 이물질이 묻어져 있지 않은지, 이거를 이제 솔로 하나하나씩 다 청소를 하고 초음파 소독기에 돌리고 해야지만 이물질이 모두 다 떨어져 나가거든요. 아니면은 어, 되게 단순한 것들은 그냥 주변을 둘러봤는데 뭐 이것저것 막 떨어져 있고 쓰레기 같은 것들이 굴러다닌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어, 위생 청결이 지켜지지 않는데 진료를 꼼꼼하게 하는 거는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인 것들을 철, 철저히 했을 때 어, 진료도 제대로 된 진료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환자분들이 막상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여기가 청결하게 관리됐는지 확인하는 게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조금 기다리시는 시간이 있잖아요. 일 분이면은 모든 게 스캔이 다 가능합니다. 딱 타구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내 오른쪽에 있는 어, 버라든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뭐 handpiece라든지 이런 기구들을 한번 보시고 바닥을 한번 보시고 이러다 보면 청결 상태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원장님, 원장님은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대청소를 하고요. 청소를 하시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 매일매일 청소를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이제 큰 부분들은 청소를 항상 깨끗하게 이제 돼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담당 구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끼리 이 구역은 내 구역, 저 구역은 너 구역 해가지고 그 구역의 청결은 그분들이 딱 맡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유닛 체어별로 또 담당 선생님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닛 체어의 소독이라든지 아니면은 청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고 있다 그러면 그분이 <laughs> 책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이제 다니면서 진료를 하고 나서 진료가 이제 끝나고 나면은 handpiece라든지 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싹 갈이를 하고 다시 한번 어, 멸균 소독을 돌리고, 이런 과정들이 매일매일 루틴하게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럼 원장님 반대로 아, 이런 치과는 추천한다, 이런 치과는 가셔도 좋다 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마지막으로 제가 말하는 뭐 이런 치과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지 마세요 하는 동영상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제 그런 거 보다 보면은 가끔씩 대기가 많은 병원은 가지 마세요 라고 돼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오해의 소지가 많은 말인 것 같아요. 저희 병원이 <laughs> 대기가 많다는 말은 아니고요. 보통은 이제 부킹이라고 해가지고 이 치료가 한 삼십 분 걸리겠다, 한 1시간 걸리겠다 하면은 이거를 넉넉하게 이렇게 딱딱딱 잡아놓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이 환자가 취소될 거를 대비를 해가지고 억지로 막 overbooking을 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overbooking을 하게 되면은 이 환자들이 다 오셨을 경우에는 무조건 대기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료를 딱 맞춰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약간 늦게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요런 시간적인 변수가 좀 생길 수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변수는요, 뭐 시간적인 변수라든지 아니면 치료에서의 변수가 생긴다기보다는 설명에서 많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아무래도 환자분들마다 언제 어떤 질문을 할지를 모르거든요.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일 분이 될 수도 있고 오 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십 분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환자가 질문을 했는데 지금 바쁘니까 다음번에 해드릴게요 이러고 갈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답변을 성의 있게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환자를 보는 시간, 그 설명 때문에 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당연히 이제 그 다음 분이 제 설명으로 인해 가지고 대기를 하셨다 그러면은 너무나 사과를 드려야 될 일이고 죄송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laughs> 대신에 이제 그 환자분한테도 최선을 다해 가지고 설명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대기를 무조건 한다고 나쁜 치과다, 물론 대기가 루틴하게 일어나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환자분들한테 설명을 꼼꼼하게 열심히 해주시다 보면 조금 시간이 오버되는 경우도 있죠.
네, 질문의 변수가 아주 많습니다.
네.
다양한 질문을 하시거든요.
그럼 원장님 반대로 이런 치과는 좀 가보셔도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이런 게 있을까요?
제가 여태까지 말한 반대의 치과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의사분이 정말 말을 많이 하시는 곳, 설명을 하는데 십 분, 이십 분을 할애를 해주시는 분, 그림을 그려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고, 이제 어떻게든 환자가 납득을 할 때까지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걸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치료 전에는 왜 이런 치료 계획이 수립이 돼야 되고, 이런 치아가 상태가 어떻고, 그래가지고 이런 치료를 하셔야 된다, 언제까지 하셔야 되면서 이 정도의 급한 상황이다. 치료를 이제 하기 전에라면은 오늘은 어떤 치료를 할 것이며 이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이다 말씀을 꼭 드리고, 치료 끝나고 나서는 이렇게 치료가 끝났고 다음 치료는 뭘 할 것이다. 그러면은 전체적인 치료 계획이 종결이 되고 나서는 다시 한번 마무리 상담을 또 해드려야 되겠죠. 그래서 여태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가 치료가 되었고, 이제 앞으로는 조심해야 될 게 무엇이며 어떻게 양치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 환자를 봄에 있어가지고 저는 사이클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이클을 얼마나 촘촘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느냐의 차이가 있을 텐데, 이거를 자세하고 빽빽하게 촘촘하게 해주는 어, 곳일수록 저는 좋은 병원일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만약에 제가 환자라도 이렇게 꼼꼼하고 정성스럽게 말씀해 주시는 곳이라면 정말 가고 싶을 것 같아요.
확률적으로도 설명을 열심히 해주시는 분들이 또 진료도 꼼꼼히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의 경우는 환자분들께 설명을 어떻게 해주시는 편인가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들을 꼭 지키려고 합니다. 스텝이 다 있어가지고 이제 이분을 처음 뵀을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진료가 시작하기 전, 그리고 진료가 끝나고 나서, 그리고 전체적인 종합적인 치료가 끝나고 나서 최대한 많이 이제 이 환자분들과의 접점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요. 이제 제가 사실은 여기 유튜브에서 <laughs> 얘기를 하는 것처럼 말이 많지는 않습니다. 집에 가면은 보통 가만히 있어요.
아, 정말요?
예, 근데 이제 성격이 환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한 게 있는데 뭔가 납득이 안 가고 백 퍼센트 이해를 못했어. 그래가지고 표정이 그러면 딱 그게 드러나잖아요. 환자분이 그런 표정을 지으면은 못 참겠어요. 제가 너무 찝찝해져가지고 잠잘 때도 생각이 나고 하니까 어떻게든 환자분이 만족스럽고 아, 이해했어, 이런 표정이 될 때까지 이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설명 시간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쓸데없다 싶을 정도로 좀 길어질 때가 어쩔 수 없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원장님, 그러면 오늘 내용 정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쉽게 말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가셔야 될 병원은 치과의사가 치과의사로서의 역할을 잘 하고 있는 곳, 도리를 잘 하고 있는 곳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곳을 찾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 처음에 그 병원에 가셨을 때 어, 나한테 설명을 어떻게 해주는지, 어디까지 해주는지에 따라 가지고 이분이 제, 정말로 내 구강을 책임을 지고 진료를 잘 해줄 것인지, 얼마나 꼼꼼하게 해줄 건지를 조금 유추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병원들을 다들 잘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